센텀 2지구를 부산형 판교로 키운다. 첨단 산업의 거점으로 만들겠다. 대상지는 반여, 반송, 석대 191만 제곱미터, 올해 하반기에 착공을 한다. 한 이야기들도 계속 보입니다. 뭐 여기서 보실 거는 뭐 여기에 지금 들어오는 산업들은 지금 미래 모빌리티, 로봇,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산업의 거점이 조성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상 작업이 진행 중인 이제 센텀 2지구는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누어서 개발한다. 1단계는 현재 지금 보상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2단계는 풍산부지죠. 풍산부지가 2단계 부지고 3단계가 반여농산물 부지입니다. 예, 2단계, 3단계는 이제 25년, 뭐 24년, 25년 개발을 진행하는 걸로 되어 있고 1단계는 지금 현재 보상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삽을 뜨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삽을 뜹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그러니까 센텀 2지구가 이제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이제 바로 눈앞에 다가와 있는 현실로 보셔야 돼요. 센텀 2지구는. 센텀 2지구는 현재의 센텀시티를 하나 더 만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첨단 ICT와 지식 기반 서비스 산업 육성을 위해 도시 첨단 산단으로 조성 중인 센텀 2지구의 일자리, 주거, 문화가 집약되는 고밀도 복합 개발이 가능하도록 도심 융합 특구로 지정해서 창업 생태계 조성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지방판 판교 테크노밸리를 조성한다. 이게 바로 센텀 2지구 조성 사업입니다. 현재 보상이 진행 중인 센텀 2지구는 올해 하반기에 공사 착공이 예정되어 있는데 해당 지구를 도심 융합특구로 지정해서 세제 감면, 금융지원, 창업기업 및 인재 양성 지원, 임시허가, 실증 특례 등 다양한 혜택을 바탕으로 창업기업과 기존 기업이 공존하는 미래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센텀 2지구로 넘어가 보면은, 자, 센텀 2지구에서 보실 거는, 자, 여기죠, 그죠? 여기가 센텀 2지구입니다. 반여농산물시장, 풍산하고 포함되어 있는 요 부지 전체죠, 그죠? 요 위가 아랫반송이거든요. 아랫반송. 그리고 요쪽이 반여동입니다. 반여동. 그리고 요쪽이 금사동, 서동입니다. 서동, 금사동으로 이어지는 그 사이에 여기가 반여농산 센텀 2지구 도시첨단 산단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보실 때는 이 반송, 반여, 금사 이 정도가 되겠죠. 그죠? 이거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예, 고래 보시면 되는데, 그 자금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은 이 반여동 쪽에 현재 창고나 그 나대지 이런 부분들을 좀 공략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평당 1500 정도 보셔야 되고 평수가 크거든요. 한 최소한 100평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10억 이상의 자금 동원이 가능하신 분들은 요 인근에, 예, 토지나 뭐 공장, 창고 좀 이런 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얘한테 물어보시면은, 예, 매물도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시고요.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 이렇게 이제 그 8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제2의 센텀시티가 여기 조성이 된다면은 필연적으로 주변에 주거가 필요합니다. 물론 요 센텀 2지구 내에도 약 3,000세대급의 주상복합이 주거단지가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하겠죠. 예, 인근에 그 대규모 주거단지가 조성될 수 있는 곳은 현재로서는 요 서금사 5구역, 6구역 말고는 없어요. 그렇게 대규모로 들어올 수 있는 데는 서금사 5구역, 6구역 합쳐서 6,500세대가 들어오거든요. 브랜드가 들어옵니다. 서금사 5구역은 포스코자이, 서금사 6구역은 힐스테이트. 그렇게 브랜드 대단지 6,500세대가 들어올 수 있는 대규모 주거단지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요 아래쪽으로도 요 제이센텀 아래쪽 요 반여동 쪽으로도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주거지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대세는 신축이라는 거죠. 신축으로 들어올 수 있는 데는 지금 현재는 요 밑에 있는 드파인 센텀하고 그 앞에 있는 반여 KCC밖에 없거든요. 현재는 지금 이 두 개 다 1000세대가 안 넘어요. 그래서 대규모로 들어올 수 있는 데는 현재는 요 위에 있는 서금사 5구역, 6구역밖에 없는 것 같다. 게다가 서금사 5구역, 6구역은 요즘에 가격이 매우 매력적이다. <laughs> 잠깐만 소개를 해드리면 서금사 5구역 하나씩만 말씀드릴게요. 서금사 5구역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P 8천이고 매매가 1억 6천입니다. 서금사 5구역. 예. 서금사 6구역 매매가 1억 6천인데 P 4,600입니다. 예, 이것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laughs> 정말 지금 박앤세일 기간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금사 5구역, 6구역. 예, 이 정도 수준입니다. 필요하시면 얘한테, 태양소장한테 말씀하시면 되고, 예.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부산의 그 개발 사업들을 계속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다. 대통령 포함해서 뭐 해수부 장관, 국토부 장관 다 같이 와가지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분들이 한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강제를 하고 필요한 게 있으면 도와주어서 실제로 진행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거, 그것들이 우리 같은 부산 시민이 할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